85편. 여호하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발분하시겠나이다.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대저 그 백성 그 성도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저희는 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에 영광이 우리 땅의 거하리이다. 극렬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의는 하늘에서 하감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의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주의 종적으로 길을 삼으리로다.